오늘 중서부 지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7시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일 유입된 미세먼지가 축적되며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고요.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도 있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겠는데요. 다만 강원도를 제외한 수도권과 충청도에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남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금요일인 내일부터 점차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당분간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실내 공기가 정체되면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하니까요. 날씨 상황 참고하시면서 실내 환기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